이러다 비행기 못 타요. 아, 헐크다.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 무서워.
오, 조심 조심.
그만 들어가, 추워. 야, 저 야자수 봐봐, 야자수. 하나만 혼자 서 있어, 하나만.
이십오 일에 제주도에 도착한 우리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전편을 꼭 시청해주세요. 자, 그 다음 장소로 열심히 갑니다. 카멜리아 힐에 도착했어요. 어, 입구 쪽에 이렇게 돌하르방이 있는데 아저씨께서 사진을 찍으라고 하시네요.
테스트도 안 해봐서 테스트. 어, 가자.
일로 와봐.
윤희, 어, 꽃 있는 데서 많이 찍어줄게. 가자, 들어가자, 저쪽으로.
너 맨날
제주 돌담길 들어가자. 꽃 이쁘다, 그치?
아, 여기 그 채팅.
사진 찍어줘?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윤희. 뭐라고?
꽃이 수국 아니야, 수국?
어, 다 수국일걸? 여긴 새도 있어.
여기 안에 뭐가
새.
안 보이는 데가
오, 이쁘다. 와, 햇살도 좋고. 같이 강. 뭐야? 아.
나뭇잎이 저기 뭉쳐있어.
에? 던지서 누가 소원 빌어?
안돼, 오빠가 일 등이 됐죠.
그래, 여기, 어, 이쁘다. 찍어줘요. 잠깐만. 나 어디 앉을까?
쥐아판이야.
옆으로 가.
너무 울퉁불퉁해.
우리 다 찍어줘요. 옆으로 더 가세요.
하린 옆으로 더 와. 여기가 빼듯이. 우리 여기 다 구경하고 갈 거야?
어, 구경하고 또 딴 데 갈 거야. 찍을게. 응. 어, 너무 이쁘다. 하나, 둘, 셋. 됐어요. 나도 하나만 찍어주세요.
알았어.
옷이 있기 때문에.
야.
어,
나 저기로
유럽 동백꽃이,
이쪽, 이쪽으로,
갈래.
아니, 동백꽃이 빨간 꽃 아니야?
이쪽으로 가래, 이쪽. 맞아.
근데 왜 빨간 꽃이 없어 보이지?
아직 겨울에 피는 거야, 동백.
어, 오빠가 쓰면 내가 나오겠다, 영상에.
그러니까. 그래서 하는 거지. 아씨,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왜 이래?
윤이, 윤이랑 엄마랑 같이.
오빠 어디가?
윤이 힘들어서.
윤이랑 엄마랑
뭐야, 콜라를, 어, 어, 별걸 다 해.
찍은 거야?
윤이가 많이 힘들대. 빨리 앞에 가.
내일도 괜찮아.
자네.
가자. 어, 여기 멋있다. 길 잘 쳐다봐봐. 멋있다.
우, 우,
제주도는 내일도 괜찮아.
우.
내일도 괜찮아.
가끔 뒤를 돌아봐.
나?
<laughs> 왜 갑자기 귀여운 척? <laughs> 왜 갑자기 귀여운 척? <laughs>
이야.
아, 좋긴 하다.
좋긴 하다고?
어,
그러게, 멋있네. 저 나무 새로 심기 시작하나 봐.
그러게.
아, 좋다.
해야 되는데.
온실이네, 온실. 됐어?
가자.
허가, 너 일로 와봐. 팔이 왜 이렇게 꼬였냐?
가자.
음.
가보자.
나 그, 슈!
내일은 딴 데 가야지.
엄마, 아빠가 따로, 아, 여기 다음엔 또 한 바퀴 돌자 해서.
아, 다음에 돌자는 거지. 내일 돈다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사진 좀 잠깐만. 아이고.
아니, 우리 엄마 잘하면 가슴이 막.
어, 너무 예뻐. 여기, 여기서 하나 찍을래.
응, 너,
어? 아니, 나 말고. 아, 나 찍어줄래?
너 찍어. 그러니까.
나 여기 이렇게 양옆으로 꽃 이렇게 나오게?
응. 하나, 둘, 셋.
재혼실이네.
어떻게, 잠깐만.
길 보이게, 아니, 길 보이게.
알았어. 길 보이게 찍을 거야. 하나, 둘, 셋. 너무 얼굴이 저거하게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됐어.
너 부서졌어, 콜라?
카페 가서 들어가서 일단 가서 봐봐.
들어가자, 어디야?
저 안쪽에 뭐 있잖아?
일로와, 오빠. 어떻게 여기?
그러니까 가서 자리 잡으면 알려줘. 뭘 사든가.
갔다 와.
가서 뭐 시킬 거 시키고 여기 앉아서.
지갑 어디 갔어?
여기
할게.
실내? 예.
얘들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어, 여기 그냥 보는 거야. 와.
근데 저기 완전 예뻐, 파도 같은 거. 엄마 이거 돌,
어, 누가 해놨나 봐.
돌 장인이잖아 이거.
그냥 하는 건가 봐. 해놨나 봐, 그냥.
옛날에.
귀여운 모자도 있고. 엄마 이거 너무 귀여워. 도라르방 귀엽지?
나 얘, 나 얘 살래. 너무 귀엽다.
어, 엄마 하고 싶은 거밖에 못 사, 이제.
음, 음, 네. 또 못 오잖아, 나.
어, 이거 모자 핀이다. 어, 핀 귀엽다.
나중에 못 오잖아, 또.
그래도 엄마, 엄마, 넌 아까 샀으니까 이제 엄마 사야지. 엄마는 저걸 사고 싶어. 어머, 이것도 이쁘다. 방향제. 아, 이것도 귀엽다.
아, 잠깐만, 일로 와봐. 응.
어? 기다려봐. 어? 벌레? 아, 귀여워.
아, 나 이, 이거 합이 저거.
어? 뭐 사고 싶다고? 아, 뭐 하고 싶다고? 엄마는
어, 이건 아니면 이거 미니 어쩌다도.
그럼 윤희도, 윤희, 윤희가 섭섭하지. 제주 하트 귀엽다. 다니, 뭐, 핀 사고 싶, 귀엽다. 어, 다르지? 내가 여기서 사고 싶었던 거야.
어, 간다, 간다. 찍고 있어. 오, 다른 나라 같아.
우와, 바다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오.